연천군의회가 경기도 공공기관 이전 결정 규탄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군의회는 연천군이 경기도지사의 보여주기식 행정의 희생양이 됐다며 경기도 공공기관 이전 결정을 재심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의정부병원의 이전과 신축 필요성에 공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지사는 그러면서 예산 등 여러 가지 사항을 검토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연천군 농민기본소득 지원 조례안이 발의됐습니다. 농민기본소득 지급 대상은 연천군에 주소를 두고 일 년 이상 농업에 종사하고 있는 농민으로 이들에게는 연천군 지역화폐로 월 오만 원이 지급됩니다.
지역 주민들의 반발로 가동이 중단돼 사업자와 지자체 간 갈등을 빚었던 포천 석탄발전소 분쟁이 일단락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나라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연천군의회가 경기도 공공기관 이전 결정 규탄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임재석 의원은 경기도에서 시행한 제삼 차 공공기관 이전 사업에서 연천군은 한 곳의 공공기관도 배정받지 못했다며 이번 경기도의 결정은 연천 군민과 군 장병, 방문객 등 오만 육천여 명의 염원을 무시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임 의원은 이어 연천군은 인구가 적다는 이유로 경기도지사가 가는 길에 보여주기식 행정의 희생양이 되고 말았다며 제삼 차 경기도 공공기관 이전 결정을 전면 중단하고 재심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날 채택된 결의문은 경기도를 비롯한 관련 행정기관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의정부병원의 이전과 신축 필요성에 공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지사는 경기도의회 제삼백오십이 회 정례회 도정질문에서 의정부병원의 이전과 신축 필요성을 묻는 박태희 경기도의원의 질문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이 지사는 그러면서 예산 등 여러 가지 사항을 검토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경기도는 경기 북부지역 공공의료 확충을 위한 연구 용역을 진행했습니다. 이 지사는 연구 용역을 통해 북부지역 의료 환경이 취약한 것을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의회에서 경기 북부에 공공재활병원 건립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민주당 유광혁 경기도의원은 지난 십일 열린 제삼백오십이 회 경기도의회 정례회에서 이천십구 년 기준 경기 북부의 장애인 비율은 경기 남부보다 높지만 공공재활치료를 받을 수 있는 곳은 포천밖에 없다며 재활의료 공백이 심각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유 의원은 그러면서 재활이 필요한 장애인들을 위해 경기도 차원의 경기 북부 공공재활병원 검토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연천군 농민기본소득 지원 조례안이 발의됐습니다. 연천군의회 서희정 의원은 박충식 의원과 공동으로 관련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농민기본소득은 중앙정부의 직불금이나 다른 지자체 농민수당과 달리 농가가 아닌 개별 농민에게 모두 동일한 금액으로 지급됩니다. 지급 대상은 연천군에 주소를 두고 거주하며 일 년 이상 농업에 종사하고 있는 농민으로 연천군 지역화폐로 월 오만 원이 지급됩니다. 연천군 농민기본소득 조례안은 오는 십팔 일 연천군의회 본회의에서 처리될 예정입니다.
지역 주민들의 반발로 가동이 중단돼 사업자와 지자체 간 갈등을 빚었던 포천 석탄발전소 분쟁이 일단락됐습니다. 포천시와 주식회사 지에스 포천 그린에너지는 발전소 가동을 위해 진행 중이었던 소송을 모두 취하하고 상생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측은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은 최초 승인받았던 천이백구십칠 톤에서 오백팔십칠 톤으로 낮추기로 하고 이를 위해 유연탄 사용량을 오십 퍼센트로 감축하기로 했습니다. 또 환경활동을 감시하기 위해 전문가와 시민 포천시가 참여하는 다자협의체를 구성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와 농산물 활용을 위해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상업운전에 들어간 포천 석탄발전소는 주민 반대로 포천시가 사용 승인을 내주지 않자 행정소송을 벌여왔습니다.
우리 시는 결격 사유가 없다면 지에스가 신청하는 건축물 사용 승인 및 바이오 에스엘에프 사용을 허가해야 하고 지에스가 추진할 상생 방안을 지원하기 위해서 상시 협력체제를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 이행사항이 중첩되면 지금까지의 갈등을 종결하고 관련된 상호 간의 책임을 면제하기로 하였으며, 이러한 협약사항은 연 일 회 이상 상호 이행 상황을 점검하기로 하였습니다.
경기도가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대학 문화를 되살리기 위해 경기 이스포츠 캠퍼스 대항전을 열었는데요.
수도권 대학들이 총 상금 천삼백만 원을 걸고 온라인에서 치열한 스포츠 대결을 펼친 그 생생한 현장을 구영슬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온라인에서 즐기는 스포츠인 e스포츠 산업을 육성하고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대학 문화를 되살리기 위해 경기도가 주최한 경기 e스포츠 캠퍼스 대항전. 경기와 서울, 인천 등 수도권 대학들이 대결을 펼친 이번 대항전엔 총 육십여 개 캠퍼스의 학생 천칠백여 명이 참가했고, 치열한 접전 끝에 총 마흔일곱 개 캠퍼스가 지난 사 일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e스포츠 경기는 엠지 세대한테는 대단히 중요한 컨텐츠입니다. 앞으로도 이 대회를 통하여 대학 간의 교류, 또 우리 대학생들의 교류를 통해서 활기찬 대학 문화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총 상금 천삼백만 원을 걸고 펼친 이번 대항전은 대학생들이 대학 단일팀을 구성해 타 대학과 대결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값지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 상황 때문에 굉장히 힘든데 e스포츠는 그래도 비대면으로 잘 할 수 있어서 일단 이런 경기가 많이 더 열렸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결승전에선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의 한신대학교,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게임엔 한양대학교, 영원회귀 블랙 서바이벌 게임엔 인하대학교가 우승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종목 우승팀에겐 상금 삼백만 원과 우승 트로피, 메달이 돌아갔고 영원회귀 블랙 서바이벌 종목 우승팀엔 상금 이백만 원과 우승 트로피, 그리고 메달이 주어졌습니다.
지원 사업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대한민국이 지금도 e스포츠 강국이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런 지위를 유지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오일 막을 내린 경기 e스포츠 캠퍼스 대항전 주요 경기 영상들은 경콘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다시 시청할 수 있습니다. 경기지티비 구영슬입니다.
사 차 산업시대를 맞아 농업 분야에도 아이씨티, 즉 정보통신기술을 기반으로 한 농작물 재배가 갈수록 확대되고 있습니다.
양주의 한 화훼 농가에서는 휴대폰 조작만으로 꽃을 재배해 소득을 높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첨단 기술이 접목된 스마트팜을 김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양주에서 화훼 재배를 하는 최윤성 씨는 요즘 휴대폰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애지중지 키우는 꽃을 실시간으로 어디에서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꽃 재배에 중요한 일사량 조절과 공기순환도 스마트폰으로 가능합니다. 오 미터 높이의 천장을 열고 닫는 것은 물론 햇빛을 차단하는 차광막도 스마트폰만 누르면 간단히 해결됩니다.
제 머리 위에 보이는 것이 공기순환 팬입니다. 지금은 작동이 멈춰져 있지만 이렇게 휴대폰으로 버튼을 누르면 하우스 내 모든 팬들이 작동하게 됩니다.
아이씨티 정보 기술을 기반으로 한 스마트팜을 도입하면서 작물 재배가 간편해졌습니다. 외부에서 원격으로 하우스 내부 환경 조절이 가능하다 보니 긴급 상황에 신속히 대처할 수 있어 수확량이 늘어난 것은 물론 노동력 절감 효과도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외부에 나가서 일하거나 어, 다른 농장에 가 있을 때 에, 직접 저희가 일로 오지 않고 그쪽에서 이제 핸드폰을 이용해 가지고 바로 환경 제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그다음에 어, 제가 이쪽으로 올 수 있는 시간을 줄임으로써 인건비를 절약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컴퓨터와 연결된 제어판을 통해 매일매일 재배 환경을 기록하는 등 영농일지도 작성합니다. 또 재배 시설의 온도와 습도, 일조량 등 작물 재배에 필요한 데이터를 상황에 맞게 설정해 놓으면 자동으로 최적의 환경이 제공됩니다.
그 하우스의 온도하고 습도를 제가 원하는 온도하고 습도를 맞춰 놓으면은 그 컴퓨터 이 환경제에서 알아서 그 하우스의 그 비닐이 열리고 닫히면서 하우스의 온도를 조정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스마트팜은 일반 농장에 비해 생산성은 이십 퍼센트가량 높고 노동력과 운영비는 삼십 퍼센트 정도 절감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양주시는 농민 소득 향상을 위해 스마트팜 사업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체계적인 재배 기술 확립과 이상기후로 인한 신속한 대응으로 농업인의 재해 예방 및 편리성을 위해 스마트팜 사업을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만 스마트폰 작동이 어려운 노령층에서는 여전히 스마트팜 도입에 부담을 느끼고 있어 관련 교육 등 대책 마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의정부 부용천은 의정부시에서 몇 안 되는 도심 하천인데요. 최근 이곳에서 아스팔트 포장 공사가 이루어지면서 환경단체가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아스팔트, 즉 아스콘 특성상 하천을 해칠 수 있다는 건데요. 의정부시는 이 재료가 값이 싸고 관리가 수월하다는 이유로 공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의정부 어룡교에서 효자역까지 이어지는 부용천입니다. 시원하게 흐르는 물소리가 청량감을 줍니다. 산들산들 부는 바람에 춤추는 초록빛 풀들. 시민들은 이곳에서 힐링을 만끽합니다.
일단은 뭐 공기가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부용천에 또 물도 깨끗하고 좋죠.
그런데 최근 이곳이 각종 중장비 소리로 시끄럽습니다. 도로 포장 공사가 한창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롤러가 땅을 다지고 지난 자리는 도로 포장재로 잘 알려져 있는 아스팔트, 즉 아스콘이 깔려 있습니다. 환경단체는 생태하천에 아스콘을 덮는 것을 두고 환경 파괴라고 주장합니다.
아스팔트란 건 그냥 그 석유 찌꺼기입니다. 석유 정제하고 가장 안 찌꺼기인데 아주 안 좋은 유기화합물들, 몸에 안 좋은 생물체 안 좋은 유기화합물들이 여기 한 팔십 가지 정도 들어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물을 따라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태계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전문가는 이 유해 물질이 하천으로 흘러들어갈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특히 아스콘은 물을 담아두지 못해 비가 올 경우 하천 범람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아스콘에는 이제 벤조 에이피렌 같은 그 일군 그 발화물질들이 포함되어 있고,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불투성이기 때문에 빗물에 이제 같이 하천으로 유입돼서 하천 수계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때문에 국토교통부는 생태하천 산책로나 자전거길을 포장할 땐 자연 재료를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부득이한 경우 투수성이 높은 친환경 재료를 사용하라고 권고합니다. 하지만 의정부시는 이 지침을 따를 필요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부용천을 생태하천이 아닌 일반 하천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생태하천이니까 생태하천 기준을 따라야 된다는 그 얘기신데 저희 하천 하는 기준 자체가 다 하천 설계, 뭐 실무요령이라든지 이런 기준을 따라서 다 설계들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의정부시는 십여 년 전부터 부용천을 생태하천으로 홍보한 바 있습니다. 시는 아스콘의 유해성을 알고 있지만 내구성의 측면에서 어쩔 수 없는 조치라고 설명합니다. 의정부시가 부용천 포장공사에 쓴 예산은 일억 육천여만 원. 하천 이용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쓰는 이 돈이 되레 하천을 망치는 것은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훈입니다.
동두천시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민간기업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올해 하천 점용료를 이십오 퍼센트 감면해줍니다. 동두천시는 올해 정기분 하천 점용료 약 천삼백만 원 중 약 삼백만 원을, 소하천 점용료 약 사천이백만 원 중 약 천만 원을 감면할 계획입니다. 다만 공공기관과 지방공기업은 감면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동두천시는 정기분 외 수시분 역시 이십오 퍼센트 감면 혜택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가 양주 은남산업단지에 대한 사업 변경을 승인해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승인 내용은 양주시 은현면 구십구만 이천 제곱미터 부지에 삼천오백삼억 원을 투입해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부지와 공원 조성을 완료하는 것입니다. 사업 변경으로 기존 계획보다 부지가 삼십만 제곱미터 더 늘어났고 업종도 섬유 제조업 등 여섯 개 업종에서 식료품 제조업 등 아홉 개 업종으로 다양화됐습니다. 산업단지가 가동되면 오천삼백여 명의 고용 창출과 일조 구백구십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나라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